이번에 새로운 세계여행을 준비하면서 인스타360에서 다시 한번 감사하게도 카메라를 제공해주셔서 이렇게 영상에 짧은 광고를 삽입하게 되었습니다. 빠르게 가보죠. 요즘 액션캠은 액션에만 쓰이는 게 아니죠. 저 같은 여행 유튜버의 필수 아이템이기도 하고 각종 브이로그와 영상 촬영에 아주 활용도 높게 쓰이는 것이 요즘의 액션캠입니다. 그리고 새로 등장한 강자가 있는데요. 여행하면서 제 영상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정말 중요한 카메라 360도 촬영이 가능한 인스타360 X3와 같은 브랜드에서 출시된 Insta360 에이스 프로입니다. 그동안 너무나 잘 써오던 브랜드였기에 이번 여행에 믿고 사용해봤는데요. 저는 고프로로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여행 영상을 만들면서 항상 느끼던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야간 촬영에 무슨 스마트폰만도 못하네. 화면이 너무 작아서 제대로 찍히고 있는지도 모르겠네. 액션캠을 주구장창 고프로만 사용해오다가 처음으로 Insta360 에이스 프로를 사용해보고 느낀 점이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와, 이거 물건이네. 우선 약 한 달간 사용해보며 느낀 실용적인 면에서 이번 제품의 특징과 장점, 단점에 대해서도 짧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Insta360 AcePro.
1.3분의 1 이미지 센서와 4K 120프레임 촬영이 가능한 카메라로 현재 시장에서 찾아볼 수 있는 제품 중 최상위권의 스펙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품을 먼저 보면 다른 액션캠과 눈에 띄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플립 스크린인데요. 브이로그나 여행 영상을 촬영하면 제 자신을 찍을 일이 참 많은데요. 영상을 촬영하면서 내가 제대로 나오고 있는지 수시로 확인을 해줘야 하는데 이전 카메라들 화면이 너무 작아서 확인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거 커다란 화면이 올라오니 마치 컴퓨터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는 것 같은 시원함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에이스 프로를 사용하면서 정말 정말 마음에 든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자석 마운트인데요. 액션캠을 사용하면 여러 상황에 따라 삼각대를 다른 마운트로 교체해야 할 일이 정말 많은데요. 에이스 프로는 기본적으로 본체가 자석 마운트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빠르게 마운트를 교체할 수 있어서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걸 알게 되고 다른 카메라에도 이 자석 마운트를 구매해서 전부 교체할 만큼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기능 중 하나입니다. 10m 방수까지 지원되고 무게는 179.8g으로 타 액션캠에 비해 약 30g 정도 무거워졌지만 이 정도면 참을만해요. 또한 이 카메라에는 얼굴 인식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이게 왜 좋냐? 보통 역광으로 영상을 촬영하면 후광 때문에 얼굴은 어둡게 보이는 게 일반적이죠. 하지만 이 카메라 Insta360 에이스 프로는 얼굴을 인식해서 밝기를 올려서 얼굴이 어두워지는 현상을 막습니다. 편집을 하다 보면 이게 액션캠으로 찍은 영상이 맞나 싶을 정도로 좋은 결과물을 보여주는데요. 1.3분의 1 이미지 센서를 탑재해서 야간 촬영의 타 액션캠보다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단순히 고프로와 비교해보면 그냥 비교가 불가능합니다. AI warp 기능을 사용해서 훨씬 더 역동적이고 예술 같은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별다른 마운트 없이 이렇게 입에 물면 시점에서 촬영이 가능하죠. 단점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봐야겠죠. 디스플레이 화질이 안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구도 프리뷰 정도로밖에 사용 안 해서 큰 불편함은 못 느끼지만 실제 촬영되는 결과물의 세세한 디테일까지는 카메라에서 확인할 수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또한 플립 디스플레이가 물리적으로 열었다 닫았다 하기 때문에 앞과 뒤를 번갈아가며 촬영해야 할 땐 약간의 불편함이 있기도 하고 디스플레이와 실제 움직임에 약간의 delay가 있어서 촬영을 할 때 이질감을 느껴지기도 합니다.